자, 일단 설치가 5개 들어갔습니다. 그죠? 배기는 따로 하기로 했고요. 여기 이게 몇 마리게 어디 거죠?
이게요?
예.
LG 거요.
LG 거?
예.
아, 그래요? LG도 이거 만드나?
예.
그래요?
LG 거 44마리요.
좋습니다. 탑 내려보세요, 고객님. 예. 자, 이거 시동도 이제 끝났나요?
네.
예, 조립해서 시동 걸어보세요. 어떤가 예전하고 뭐가 달라진지 이야기해 주면 돼.
예, 예.
예. 한번 시동 걸어보세요. 예. 어때요? 다시 봐. 이거예요? 인정한다고? 매연은 좀 나오는데 이거 길르면 매연 안 나올 거라고.
예.
알았죠?
예. 아, 소리가 아주 좋아지네요.
뭐 좋아졌습니까?
소리가 좋고요.
예.
이게 힘있게 생겨요.
힘이지?
예.
이거 한번 돌 수 있나?
아, 못 들어가요.
아, 안 되지. 위험하니까 안 돼. 아니고.
예.
인정할 수 있겠잖아. 그죠?
예, 예, 예.
이 사업 하신다 그랬어, 사장님. 그죠?
예.
저하고 같이 사업도 하자고.
내가요.
예, 예.
내가 저기 나중에 이거 누가 낀다 하면은 내가
예, 예. 예, 예. 저하고 얘기 하시자고. 계약서 쓰고 사업하시자고. 내가 여긴 다 못 와. 여기 어디죠?
여기요, 유성이요.
유성이죠?
예.
감사하고 길거리에서 한 거예요, 길거리에서.
예, 예.
감사하고 내가 댁까지 찾아가려는데 고맙습니다. 정보로 쓰겠습니다.
예, 예.
예, 감사합니다.